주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의 전으로 나와 말씀 가운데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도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들려지게 해주시고 새겨지게 해주시고 오늘 주시는 말씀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주님 앞에서 연약합니다. 죄인입니다. 부족합니다. 이 시간도 그 부족한 모든 것들 주님께 맡기며 주님께 다 드리오니 주님께서 우리를 강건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풍요롭게 해주시고 우리의 나약한 모든 것들 주님께서 받아주셔서 오늘 하루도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 함께 하심을 따라 온전히 평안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도 함께 해주시고 이 시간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십일월 이십오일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육 편 다니엘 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먼저 시편 칠십육 편의 말씀입니다. 구약 팔백오십칠 면에 나와 있습니다. 시편 칠십육 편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까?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아멘. 다음은 다니엘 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천이백사십육 페이지 다니엘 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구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내가 넷째 짐승에 관하여 확실히 알고자 하였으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심히 무섭더라. 그 이는 쇠요 그 발톱은 놋이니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모신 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다른 나라들과 달라서 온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릴 것이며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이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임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아멘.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구약 사, 신약 사백구 페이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사백구 페이지입니다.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삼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아멘. 오늘 시편 칠십육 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시편 칠십육 편은 오늘 제목에서도 나와 있는 것처럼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삽 자손이 쓴 찬양시입니다. 어, 특별히 칠십육 편은 칠십육 편의 배경으로서는 열왕기하, 열왕기하 십구 장에 나와 있는 내용과 내용이 칠십육 편의 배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 십사 년에 있었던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포위하였던, 그리고 포위하였지만 하나님의 사자들에 의해서 그 군대가 모두 전멸당하게 되었고 그 자신도 비극적인 결말을 맞게 된 그 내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칠십육 편에서는 셀라라고 하는 음악적인 용어로 의해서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이스라엘을 지켜 보호하신 하나님께 대한 찬양의 내용으로, 또 사 절에서 구 절까지는 택한 백성과 의인을 구하시고 악인을 멸하신 하나님의 승리의, 승리의 역사에 대한 찬양이고, 마지막으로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에는 시인이 모든 백성들에게 주는 권고로서 승리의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돌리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칠십육 편에서 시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향한 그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구원하심, 그리고 악한 자들을 향해서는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어떤 자가 복됐냐라고 이야기할 때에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자, 바로 그들에게 복된 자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서 먼저 보아서 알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지켜주시고 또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일 절 말씀에 보시면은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은 이스라엘의 크시도다라고 그렇게 먼저 고백하고 있는데, 바로 앗수르의 군대의 손에서 자신들을 구원해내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새롭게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앗수르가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점령하기 위해서 온 그 숫자가 십팔만 오천 명이었습니다. 십팔만 오천 명이라는 군대가 찾아왔다는 것은 거의 아무런 희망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아무리 그 앞에 좋은 무기가 있다 한들, 아무리 성이 방어가 잘 돼 있다고 한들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 정도의 숫자가 무기를 들고 찾아왔다는 것은 이제 앞으로 아무런 방어할 수 있는 그런 희망조차 없다는 것을 그대로 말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마 그 앞에 있었던 백성들이 아마 모든 희망을 그냥 다 버렸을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을 하루아침에 다 사라지게 하신 그 사건이 열왕기하 십구 장에 보면은 마지막 부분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 광경을 목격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이 그 광경을 보고 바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그들이 깨닫게 되었던 것이죠. 자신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을 눈앞에서 목도하였다는 겁니다. 아무런 희망조차 없을 것 같은 그 상황 속에 그 마음의 근심과 그 마음의 걱정, 염려가 가득했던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하루아침에 일어났더니 모든 병사가 다 죽고 사라져서 사라진 그 광경을 보았을 때 이들의 마음이 바로 이랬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알려지신 겁니다. 그 하나님이 유다에 알려지시고 이스라엘에 알려지시고 그 이름이 정말 크시구나, 하나님 정말 크신 분이로구나 하는 것을 그들이 깨달을 수밖에 없는 바로 그런 상황들이 오늘 이 말씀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에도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라고 고백하고, 삼 절에서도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그들이 눈으로 보고 고백한 것이죠. 그들이 직접 겪고 직접 그들에게 나타난 일을 가지고 그들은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어쩌면 이들의 삶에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아주 옅어지고 그 믿음이 부족하고 그런 힘든 상황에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시는 일들을 보고 그들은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것이죠. 다시 한번 하나님의 크심에 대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해서 몸으로 직접 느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라고 고백하면서도 실제 우리 삶에 하나님의 영향력에 대해서 고백하라고 한다면 우리는 잘 하지 못합니다. 이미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부분에서 살아계셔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고는 계시는데 이것이 우리 삶에 너무나 익숙한 나머지 하나님의 영향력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일이 생기거나 오늘 말씀에처럼 그런 기적 같은 일이 생겨나면은 또다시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저렇게 역사하시는구나. 그런데 그런 것을 보고는 생각하지만 또다시 내 삶을 돌아와 보면 여전히 그대로인 모습, 여전히 내 주변은 그대로인 것을 보고 다시 원래 그런 마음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분명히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직접 우리 안에 변화가, 우리 안에 그렇게 큰 변화가, 그렇게 기적 같은 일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주 사소한 부분이라고 하더라도 이미 우리 삶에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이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노력으로 얻어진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매 순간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기에 우리가 이것을 누릴 수 있고 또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보지 못한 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시편 칠십육 편의 배경에 나와 있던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것이 너무나 많았죠. 자신이 가진 군사력이 대단했습니다. 신이 없다고 해도 자신이 신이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믿어도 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자신의 말 한마디에 나라가 전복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결정 하나에 나라, 다른 나라들이 멸망할 수 있는 그런 권력을 갖췄, 갖췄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그는 자신의 군사를 보았고 자신의 힘을 보았고 자신의 권력을 믿었지만 진정 하나님은 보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오 절 말씀에서 이들을 향하여서 표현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을 향해서 마음이 강한 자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또 장사들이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것을 볼 수 있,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들도 마음이 강하고 아무리 힘이 세고 아무리 권력이 있다고 한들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도 계속해서 말씀하신, 말씀하십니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여기서 병거와 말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바로 앗수르가 가진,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가진 그 자신의 권력이었습니다. 자신의 것이었죠. 이것만 있으면 세상을 정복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런 힘도 쓰지 못하는, 아무런 힘도 쓰지 못하고 하루아침에 모두 잠들어 버리는 바로 그런 결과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도 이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도 하나님을 더 추구하고 하나님께 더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도 하나님을 뒤로 한 채 여전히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힘과 또 명예를 더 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교회 안에서도 신앙생활 속에서도 나의 위치에 맞는, 나의 능력에 맞는 그런 권력과 힘과 명예를 위해서 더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칠 절과 팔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우리가 추구해야 될 대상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섬겨야 할 것은 세상의 힘과 권력과 명예가 아니라 나를 높여줄 수 있는 무언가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잘되고 더 유명해지고 더 힘을 가지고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된다고 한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지 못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행하지 못한다면 그것이 뭐가, 뭐가 소용이 있겠습니까? 나 자신은 그것으로 인하여서 더 커 보이고 만족할 수 있겠지만 결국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앗수르 왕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비방하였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을 비판하였고 그들에게 오히려 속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까지 합니다. 자신이 모든 것을 다 가질 수 있을 줄 알았지만, 자신이 모든 나라들을 다 점령할 수 있을 줄 알았지만 하루아침에 모든 것들이 사라집니다. 자신을 뒷받침해주던 권력, 군사, 결국 자신도 자신들의 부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런 비극적인 결말을 맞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였고 그가 자신의 뜻대로 행하였더니 자신의 권력을 믿고 자신의 힘을 믿고 그렇게 나아갔을 때에 결국 그 결말이 허무하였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은 결국 멸망할 수밖에 없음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바로 하나님만이 이 세상의 진정한 주관자라는 말씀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드러내지 못해서 자신이 작아지는 그런 자신의 안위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있지 않은, 하나님 앞에서 서 있지 못하는 그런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온전히 드려서 더 열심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섬기는 바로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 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 자신의 모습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잘됨과 내가 살아가며 모든 그 삶의 순간에 나는 과연 하나님 앞에 있는가? 과연 나는 하나님 앞에서 행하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 그 시선을 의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것을 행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하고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내 생각을 따라서, 내 주관을 따라서, 내 권력을 따라서, 내 힘을 따라서 그렇게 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는 분명히 판단해 보아야 되고 분명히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 모습을 다시 한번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 가운데 내 주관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였고 하나님 앞에서 행하지 못하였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부족함을 돌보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나약함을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우리의 것들, 우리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게 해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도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 가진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음에 소원하는 모든 일들이, 우리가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늘에 다 상달되어지게 해 주시옵시고 기도한 그대로 다 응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 못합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우리가 알지 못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지혜를 더해 주시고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끄시는 그 뜻을 따라, 하나님 이끄시는 그 길을 따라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이루어, 이루어 주셨는데 남은 한 달도 우리가 잘 주님 안에서 잘 관리하며 잘 살아가게 해 주시옵시고 또 다가오는 새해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모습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우신 하나님의 일꾼들, 피특된 직분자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교육받고 또 새로워지고 변화되어서 이 교회를 위해 꼭 필요한 자들로서 세워지게 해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자들로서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환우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들의 삶과 또 그들의 모든 삶의 모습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상하진 것과 육신의 질병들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주의 말씀으로 다시 강건해지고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져서 온전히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필리핀에 있는 이상주 선교사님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 땅 가운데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복음의 나라, 복음의 문이 열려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 땅 가운데 온전히 임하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묶여있는 것들이 풀려나게 해 주시옵시고 해결되어지게 해 주시옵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대로 살기 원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 속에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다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